Are you ready?
안녕하세요. 후이TV 후입니다. 모두 잘 지내셨나요? 후이TV 오랜만에 최근에는 한 두세 번, 두세 개 정도 그 행위예술 영상을 업로드했었는데, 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너무 행위예술만 올리면 식상하고 또 좀 그럴 수 있기 때문에, 그래서 이번에는 제 마음을 담은, 마음을 담은 또 감정적으로 느끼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. 예고를 드리자면, 제가 이렇게 길을 다니며 어디 외출했을 때 만나는 사람들, 그 순간순간 스트레스 그런 것들에 대해서 감정을 억누르고 아니면 표출해야 되나, 이런 생각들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. 예, 자, 시작합니다. 고!
안녕하세요. 후이TV 후입니다. 모두 잘 지내셨나요? 예, 그 제가 이번에 다뤄볼 이야기는 그 사실 영상 며칠, 며칠 전이 아니라 한 일주 전쯤에, 일주 전쯤에 영상을 찍었는데, 그 또 인트로 영상만 찍고 이렇게 본 내용이 담긴 내용을 못 찍어서 이제야 말해볼까 합니다. 제가 이번에 다뤄볼 내용은 그 세상 살아가면서 뭐 이것저것 뭐 작은 트러블 어떻게 생각하면 아무것도 아닌데 또 마음이 예민하고 약한 분들은 또 그게 엄청 스트레스고 마음에 아주 예, 안 좋은 기억으로 남아있죠. 예, 그래서 한 가지 예를 들자면 길을 걸어가고 있는데 옆에서 이렇게 여자분은 덜하겠지만 뭐 이렇게 남자분들이 무리로 이렇게 담배를 피면서 그, 그 주변을 옆에 좀 옷을 허름하게 입거나 좀 어리숙해 보이면 그, 그 지나가는 사람을 그 담배 피는 분들이 이렇게 무리 분들께서 꼭 담배 피는 분들뿐만 아니라 특히 이렇게 청소년들도 이렇게 또 무리들이 모여 있으면 혼자 이렇게 또 옆에 좀 엉거주춤하게 걸어가면 그 사람을 깔아뭉개죠. 예, 저도 그래 봤는데, 예, 물론 그게 크게 잘못한 일은 아니지만 그런 작은 일로 그 지나간 사람은 의기소침해지고 또 혹시라도 싸움이 나서 싸우게 되면 또 일이 커질 수 있으니까요. 예, 그러니까 뭐 그게 영웅 심리인지 모르겠지만 그 좀 허름해 보이고 엉거주춤해 보인다고 사람 함부로 씹고 비난하지 맙시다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예. 하나 더, 그 저에게는 루이비통 가방이 하나 있습니다. 예, 그 제 가방이 진짜인지 가짜인지는 저도 이렇게 봐도 잘 몰라서, 예, 사실 이 루이비통 가방은 진짜든 가짜든 저희 아버지께서, 어, 이 후이 아버지께서 예전에 쓰시는 가방이었는데 아버지가 필요 없으시다고 저에게 주셨습니다. 예, 물론 루이비통 가방이 진짜면 더 좋겠지만 더 아쉬운 점은 제가 제 루이비통 가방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저도 이렇게 구분을 못하니까, 그래서 그 가방이 진짜든 가짜든 전 제 아버지의 손길과 그런 제 아버지 따뜻한 마음이 담겨있기 때문에 뭐 진짜든 가짜든 상관없습니다. 진짜면 더 좋겠지만요. 예, 저도 예, 그렇습니다. 예, 그 너무 얘기를 뒤죽박죽 했네요. 예, 그러니까 그 처음 다뤄본 이야기처럼 지나간 사람 함부로 씹고 욕하고 또 아, 저 사람 뭐 어떻다, 추해 보인다 이렇게 함부로 비난하고 그러지 맙시다. 우리 좀 그러지 좀 말자. 알으셨죠? 예, 또 세상을 평화롭게 모든 사람들과 혼자만 앞으로 가려고 하지 말고 그 같이 힘을 모아서 으쌰으쌰해서 이 코로나 세상도 잘 이겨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모두 안녕.
바이바이. 편의점은 see you again.